자, 일반적인 간호, 성인 간호 지금 하고 있어요. 성인. 자, 일반적인 간호는 여기 정도 랭크 되네요. 자, 읽어보시고요. 특정 출판사는 제 자료와 영상의 저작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특수치료, 치료의 분류, 질병의 원인을 직접 제거, 외과적 절제술 같은 거. 보강치료, 개인의 질병 감수성을 낮추기 위해 영양 상태, 안정 상태, 스트레스 상태 조절. 자, 대증치료, 증상. 자, 질병의 원인을 직접 제거할 수 없는 경우 증상 제거하거나 조절. 우리 대증치료 지금 코로나 걸렸을 때 그거 우리 원인 제거 안 했잖아요. 그죠? 우리 그 항바이러스제 먹은 사람 없어요? 거의 없죠. 그죠? 뭐 먹었어요? 감기약 먹었잖아요. 그죠? 열나면 해열진통제, 그 다음에 기침가래 코대원, 그 다음에 이제 아프니까 진통제, 비스테로이드성. 자, 비스테로이드성 NSAID 그거 먹으면 위가 속이 끓기니까 그거 보호하는 뭐 그 위벽 보호제 같은 거. 자, 그렇게 증상을 조절하는 거예요. 하지만 많이 나왔어요. 그죠? 우리 그거 대증 치료만 해도요. 자, 치료적 중재의 내용, 절대안정, 폐렴, 심부전, 뇌출혈 등 열량 소모량이 큰 질병, 모든 일을 의료요원이 해준다. 식사, 돌아눕기, 이 닦기 금지예요. 식사 먹여줘요. 돌아눕기 해줘요. 이 닦아줘요. 말은 조그만 해. 제한. 면에 조그만 해. 예, 요런 느낌인 거예요. 대사 소모 최대한 억제. 그러니까 말을 할 수 있는데 굳이 굳이 연필로 그 의사소통을 하지는 않는다. 면회 완전 금지는 아니다. 자, 심리치료, 의심, 불안, 걱정 등을 없애고 질병 회복에 장애가 되는 정서적 요소를 제거. 자, 물리치료, 열, 냉, 광선, 전력, 안마 등. 자, 식이요법, 섭취하는 음식물 조절하여 질병 치료, 결핍성 질환, 철결핍이다. 그러니까 결핍성 질환 혹은 대사성 질환, 고혈압, 고지혈일 때 음식으로 그거를 보충하는 거죠. 당뇨는 그 저혈당, 단순당이 아닌 저탄수화물. 자, 방사선요법, 악성종양 파괴, 암이죠. 악성종양이. 자, 통증으로 인한 불안 감소 간호, 환자와 같이 있어준다. 자, 통증의 이해. 자, 젊은이보다 노인이 더 아프다 그럽니다. 면역 체계가 약하다. 외향성, 내향성 및 신경쇠약에 영향을 미친다. 아무래도요. 문명의 정도, 낙후 지역의 아내가 도시 지역의 아내 산통을, 그러니까 도시 지역의 아내가 산통을 더 느낀다.
과거 경험, 2차 수술 때 더 크게 느낀다. 경험이 있기 때문에요. 손상의 의미, 전사한 동료를 보면서 부상 입은 병사가 덜 아프다고 느끼는 거예요. 아, 나는 살았구나. 자, 주의 집중. 다른 곳으로 주의를 돌리면 통증이 감소한다. 내성에 따라 통증을 느끼는 강도가 다르다. 불안, 공포, 육체적 피로는 통증에 대한 감수성이 높아진다. 자, 통증의 종류, 통증의 질을 사정할 때 개방형으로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요즘 다 개방형으로 질문하죠. 자, 급성 통증, 동통 지속 시간이 6개월 미만, 혈압 상승 혹은 하강, 자, 맥박 상승, 호흡 확대, 땀, 발한, 동공 확대, 피부 창백, 발한, 불안정, 집중 저하, 두려움, 급성 통증의 증상이죠. 자, 표재성은 약간 끓긴 느낌, 예리하고 찌르는 통증, 과민한 통각, 소양증, 빈맥. 자, 심부성은 깊이, 근육, 관절, 신경 등 부위가 넓은 부분, 깊이 있고 넓은 부분, 창백, 땀, 오심, 구토, 서맥, 쇼크. 내장은 흉강, 뇌, 복강 등 장기. 그 심부는 약간 깊다는 느낌이 있고 내장은 어떤 그 장기를 뜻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방사통증, 연관통, 통증 원발 부위에서 멀리 떨어진 다른 부위에서 통증을 느낀다. 추간판 탈출로 하부 요통을 가지는 환자가 대퇴 아래까지 통증을 호소할 때 이거죠, 그죠? 여긴데 여기 다리로 뻗치듯이. 자, 환상지통, 절단해서 상실한 다리에 느끼는 통증, 작열통, 말초신경 손상 후 해당 부위에 발생하는 통증, 살짝 다쳐서 완치됐으나 만성적으로 지속. 그래서 다른 말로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인데 이게 거의 꾀병 같은, 보는 사람은 꾀병 같은 느낌인데 정말 많이 아프다고 합니다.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피하 혈관의 불안전성, 보라색, 불인통, 그러니까 진통제로 조절되지 않는 그런 통증이에요. 자, 3차 신경통, 3차 신경이 분포하는 안면 부위. 자, 3차는 3개가 지나간다고 3차예요. 눈, 위턱, 아래턱. 번호는 5 내신경, 시상통, 시상 부위에 뇌졸중이 지나간 후 반대편 사지나 체간부에 생기는 통증. 여기 계란이 시상, 그 아래가 시상하부, 그 아래가 뇌하수체. 자, 암성 통증, 암 환자에게서 볼 수 있는 통증. 자, 암 환자 간호, 악성 종양 전이는 림프관이나 혈관을 통해서 직접 확장, 조기 진단, 인체의 다른 부위로 전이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 감염 예방, 면역 기능 저하, 가장 중요하죠. 감염 예방, 암 환자 치료, 방사선 요법이죠. 메스꺼움 호소할 때 차가운 주스. 자, 쇼크 분류, 전신순환이 부적절하여 세포에 필요한 산소가 공급되지 못한 것.
저혈량성 쇼크, 혈액성 쇼크, 이거 피가 모자란 거죠. 출혈, 화상, 탈수 이렇게 됐을 때 저혈량성, 출혈성, 화상성 쇼크라고 하죠. 자, 심인성은 심장이 원인이에요. 심장 박출량의 장애, 피는 충만하나 못 뿜어낸다. 폐부종, 말초부종, 심근경색. 자, 신경성 쇼크, 척추 손상, 신경 손상으로 혈관의 크기 증가하고 정체되어 조직의 혈액 공급이 안 된다. 혈관성 쇼크, 혈관의 긴장력 및 수축력이 손실. 자, 이거 anaphylactic이죠. 이제 두 개 꼭 이제 꼽으라면 저혈량하고 anaphylactic. 페니실린 투여 30분 후 호흡곤란, 두통, 혈압 저하, 어지러움이 나타나는 현상. 벌에 쏘였을 때 알레르기 반응 나타나는지 확인, 기도 개방, 첫 투약 전에 피내 반응 검사. 자, 쇼크 증상, 차고 창백한 피부, 청색증, 혈압 및 체온 저하, 심계항진, 소변 배설량 감소. 쇼크 환자의 간호, 의식 없는 환자, 환자 곁에서 상태 관찰, 기도 유지, 골반 고위, 기도 흡인 예방, 식이, 음식물 섭취 안 된다. 자, 재활 환자 간호돕기, 질병이나 손상재해로부터 회복되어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으로 최적의 건강 상태. 자, 최대한 몸을 움직일 수 있는 범위까지 훈련. 입원 후 수술을 계획할 때부터 재활 계획, 유방절제술 후 머리 빗기, 손으로 벽 기어오르기, 브래지어 잠그기, 줄 올리기, 모래주머니 들기는 아니에요. 자, 이거는 이따가 나중에 비뇨 생식기계 할 때, 유방절제술 할 때 하는 건데, 왜 그러냐면 이거는 림프 부종 예방이에요. 흉곽 수술 후 한쪽 팔 운동의 재활은 되도록 빠른 시일 내. 앞을 보지 못하는 환자와의 의사소통, 병실에 들어왔음을 알리고 자기 이름을 소개한다. 경련 환자 간호돕기, 기도 확보, 필요시 산소 공급, 측 위로 눕혀 흡인되지 않도록 주변의 물건을 제거한다. 혀를 깨물지 않도록 압설자나 부드러운 천. 자, 경련을 일으키는 환자는 정신질환, 광견병, 파상풍, 소음이 없으며 프라이버시가 유지되는 곳. 자, 여기까지 할게요.